우리가 요즘 이렇게 가끔 보면 recycle이라고 그래서요, 재순환, 이런 바람이 부는 것을 이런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옛날 잊혀졌던 가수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나와서 다시 옛날 인기를 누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사라져버린 상품들, 이런 것들이 다시 히트 상품으로, 우리 세대에 썼던 상품을 우리 이제 딸이 그거를, 우리는 역사를 아는데 걔네들은 그냥 그거 몰라요. 근데 그 제품을 그렇게 좋아한다는 거예요. 뭐 때문입니까? Recycle, 이거는요, 감성입니다. 감성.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요소가 작용을 하는 거죠. 디지털 시대가 열리면서 사라진 제품 중에 하나가 필름입니다. 필름. 그죠? 그래서 필름 카메라가 싹 사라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필름은 영영 이제 볼 수 없는 이런 제품이라고 우리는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요즘 필름이 recycle이 됐어요. 무슨 말이냐? 소위 말해서 일회용 필름 카메라 있죠? 여기 다시 나왔습니다. 8장 찍을 수 있는. 한 회사 CEO가 이거를 다시 이 시장에, 이 시대에 불러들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8장짜리 이 카메라를 사면 우리 8장을 찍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거함에 자기 주소를 써서 카메라를 같이 집어넣으면 회사에서 인화를 다 해서 주소로 보내준답니다. 그 비용까지 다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지금 14대 자판기에서 요즘은 판매를 한답니다. 14대가 설치가 되어서 그것을 지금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는 그걸 수거하면 일회용 카메라니까 버리는 게 아니고요, 필름만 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필름을 장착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자판기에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에 대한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요즘. 환경의 문제 해결하죠. 감성, 이 부분도 사람들 충족시켜주죠. 그래서 요즘 이제 히트 상품으로 여기에 나왔다는 거예요. 저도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왜냐면 제가 필름 카메라 버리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쁨으로 반갑게 봤는데, 저는 이 필름 카메라를 다시 이렇게 재등장시킨 이 CEO의 이 정신이요, 거기에 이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죠. 요즘은 뭐 스마트폰이 얼마나 좋습니까? 동영상 찍는 거, 사진 찍는 거, 뭐 그 어느 것도 뭐 방송국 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요즘은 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이제 사라져버린, 도저히 이 시대는 이제 있을 수 없는 그런 필름이다, 필름 카메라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다시 재등장시킨 거죠. 마치 죽어있는 필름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 같은 그런 도전에 대해서 굉장히 기쁨을 가졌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2021년 새해가 우리에게 지금 밝았지 않습니까? 새해는 밝았는데 우리 상황은 어떤가요? 작년에 이어서 여전히 그게 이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송구영신 예배를 드려도 끊어낼 수 없는 환경과 여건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마치 필름은 사라졌어, 어느 누구도 안 찾아, 이거는 이제 없는 거야 라는 세상처럼 코로나가 미치는 우리의 상황과 여건은 작년에 이어서 여전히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이때에 정말 그 상황에 생기의 바람을 넣는, 새롭게 변화를 시키는 이 역사는 어디에서 오냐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이 편지에 오늘 바울이 뭘 얘기하냐면 자신이 고난당하는 매임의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9절 보실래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자신이 지금 고난을 당한대요. 그렇죠? 뭐 때문에요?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바울이. 누구에게? 디모데에게. 그러면 바울은 왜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는 이 일을 선택했을까요? 8절 보십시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바울이 왜 그 삶을 선택했냐 그러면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기억하다는 것은 예배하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예배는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사역, 이것이 자신의 예배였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바울은 기꺼이 매이는 상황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은 감옥이라는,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감옥이라는 매이는 환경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디에 매여 있습니까? 각자마다 매이는 요소들이 다 있습니다. 먹고 사는 이 생활 때문에 매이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시간에 우리 매이잖아요. 또 건강 때문에 매이죠. 습관 때문에 매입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가 있죠. 목적이 있습니다. 이거 이루기 위해서 거기에 매이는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인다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우리를 어렵게 만듭니다. 거기에. 그럼 시간에 매이면 어떻든가요? 시간에 분주하게 맞춰 살아야 돼요. 정신없이. 그죠? 그러니까 매이는 상황이 결코 우리를 쉽게 만들지 않아요. 어렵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 이 바울의 매임과 우리의 매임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사람들은 흔히 생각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매였기 때문에 이것을 거룩한 매임, 거룩한 묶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사니까, 그죠? 생활 때문에, 시간 때문에, 내 삶의 어떤 목표 때문에 매이니까 이 매임은 세상적인 매임이다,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아, 진짜 그럴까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매임이니까 거룩한 매임이고, 우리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학교나 또 이런 삶에 매이는 거니까 우리는 세상적인 매임인가요? 주님도 그렇게 보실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는 복음을 전파하는 이것을 그 삶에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 일상의 삶을 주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거기서 그리스도인답게 살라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거고요. 우리는 일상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역시 뭐예요? 거룩한 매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우리의 삶도 성직입니다. 성직. 성직자로 직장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직자로 가정생활 하시는 거예요. 성직자로 학교 가는 거예요. 성직자로 교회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매인 것도 사실은 무슨 매임이라고요? 거룩한 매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있죠.
바울의 거룩한 매임과 우리의 일상의 거룩한 매임에 차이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차이가 뭘까요? 그건 여러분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울은 매이긴 매였는데 매이지 않는 것 같은 삶을 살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그래서 설교 제목이에요. 바울은 분명히 매였어요. 우리와 동일하게. 그런데 매이지 않는 삶을 살아요. 우리는 분명히 거룩한 매임이에요. 성직이에요. 우리 그 매임도. 근데 우리는 진짜 매여버려요. 이해하시겠어요? 진짜 매여버려요. 자, 바울은 매였는데 매이지 않는 것 같은 그걸 어떻게 하냐면 진짜 매이지 않게 한번 보실래요? 빌립보서 2장 한번 보여주세요. 자, 바울이 감옥 속에서 하는 말입니다. 옥중에 갇혔어요. 자, 편지를 쓰는 거예요. 빌립보서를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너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자, 바울이 자기 뭐 한대요? 감옥 속에서 기뻐한대요. 매여 있는데 기쁘대요. 그러면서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빌립보 교회에게 뭐 하는 거예요? 권면하잖아요. 너희도 뭐 하라? 기뻐하라. 아니, 매여 있는데 기뻐하래요. 아니, 자기는 기쁘대요. 이 옥중서신인 빌립보서를 쓰면서 감옥의 매임에서도 그는 항상 기뻐했다는 사실. 좀 우리의 매임과 다르다는 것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우리 코로나 때문에 딱 매였죠, 상황이. 이 매인 상황에서 여러분 어떻게 기쁩니까? 코로나로 매였어요, 우리. 어디 가지도 못하고 5명이야 모이도 못하고 수도권에서는 부모님도 못 찾아가요. 그죠? 같이 안 살고 있으니까. 사는 가족만 5명이 된대요. 근데 부모님 계시는데 애들 데리고 저희가 만약에 저희 가정이 방문했다 그러면 우리는 최소한 5명인게 7명이 모이는 거예요. 방역수칙 위반. 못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에 기뻐요? 어떻습니까? 참 답답하죠. 불안하죠. 이게 어떻게 될까? 그죠? 이게 우리의 지금 현실이에요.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 신앙적으로, 즉 믿음 안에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왔습니다. 제일 많은 해석이 그거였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인간의 탐욕의 결과다. 맞습니다. 그것도. 그래서 동물에게 있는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들어온 거죠. 가만히 있는데 들어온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인간이 침범을 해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그래서 많이 나오는 얘기가 회개해야 된다, 인간의 탐욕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성찰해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믿는 자들로서 깊은 반성, 깊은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 믿는 자의 삶을 정말로 성찰하면서 새롭게 하는 이 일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코로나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라고 이렇게 해석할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런 메시지를, 이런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대격변과 고난을 통해 교회를 움직이심으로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다. 다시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는요, 대격변과 고난을 통해, 평범한 걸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은 대격변과 고난을 통해 교회를 움직이심으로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다. 하나님 나라에 일하는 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존 파이퍼 목사님이요, 그 근거로 소개하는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이에요. 보여주실래요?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주님 우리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진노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구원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구원 함께 하심. 이게 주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진노에 이르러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그게 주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세우시고 세워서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도록 함께 하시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다. 코로나를 그 관점에서 봐야 된다. 소망이죠. 교회를 교회답게 세우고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답게 세우고자 하심이지 진노하셔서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심이 아니다. 그렇게 세워서 우리와 뭐 하시려고요? 주님이 동행하시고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은 우리를 세우려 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꼭 우리가 두려워하고 불안해해야만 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바울이 매인 상황에서도 매이지 않는 이 기쁨, 이 기쁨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9절 다시 보세요. 여러분, 이 9절이 올해 우리 교회 표 말씀에 아시죠? 제가 다시 읽을게요. 다 같이 읽어요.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자기는 분명히 환경으로 매였대요. 그렇죠? 그런데 매이지 않는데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여러분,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상황에서 매이지 않는 이 진리, 이것을 바울은 믿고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왜 하나님 말씀은 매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13절 한번 보실래요? 13절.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이 미쁘다는 게 뭐예요? 신실하다는 거죠. 신실하다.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그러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고요? 주님은 자신의 신실하심을 깨뜨릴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못하시는 게 이겁니다. 자신의 신실하심을 못 깨뜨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에 주님은 순전하세요. 왜 말씀대로 성취되시냐 그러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변경하지 않으세요. 그 말씀하신 그대로 주님은 성취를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매요 안 매요? 결코 매이지 않는 거예요. 이 진리가 바울이 분명히 상황은 매여 있는데 매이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가능했다는 거예요. 그걸 분명하게 드러내준 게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자, 바울이 로마로 들어갑니다. 그죠? 로마로 들어가는데 바울의 신분이 뭐였습니까? 죄수였습니다. 죄수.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압송을 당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로마로 들어가게 하신 거죠. 자, 바울의 상황은 철저하게 매인 겁니다. 로마 들어가서 어떻게 했습니까? 가택연금을 당한 거예요. 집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갇혀 있었나요? 아니요. 지키는 군인이 있었습니다. 그냥 돌아다닌 게 아니에요. 집안에서도. 그 군인이 혹시 바울이 도망칠까 봐서 쇠사슬로 같이 연결을 했어요. 자, 그래서 사도행전 28장 20절에 자기 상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 로마에 사는 유대인들을 이제 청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바울은 지금 로마에 들어가서 뭐 하고 있다고요? 매여 있다는 거예요. 뭐가요? 죄수의 상황이 매인 상황이죠. 군인과 함께 쇠사슬에 묶인 매인 상황이죠. 로마라고 하는 그 강대국, 그죠? 강대국을 상대하는 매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철저하게 매인 상황입니다. 환경이, 여건이. 자, 그러면 바울이 그 보여지는 상황이 매인 상황이었는데 매인 삶을 살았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 보세요. 자, 제가 읽을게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매였나요? 아니요. 바울을 통해서 거침없이 담대하게 전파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매였었나요? 아니요. 바울을 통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로마에 전파된 거예요. 그게 로마를 국교화시키는, 그죠? 기독교화시키는 역사가 거기서 있는, 뭘 보여주나요? 거침없이 담대하게 주의 말씀은 결코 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은 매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상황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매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 진리를 알고 이 진리를 믿는 사람들은 매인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매인 상황에서도 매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거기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 한강이요, 한강. 지금 영하 막 9도, 11도 이러니까 어는 것도 보셨죠. 그러나 한강은 지금도 흘러요, 안 흘러요? 흐릅니다. 왜요? 살아있는 강이니까. 주님의 말씀도요, 지금도 이 상황에도, 우리의 어려운 상황에도 거침없이 담대하게 우리를 향하고 있어요. 주님의 계획이 지금도 진행되고 있어요. 왜요? 살아있는 말씀이니까. 그냥 살아있는 말씀이 아니고 어떻게 살아있는 말씀? 시퍼렇게 살아있는 말씀. 확 와닿죠? 주님의 말씀은 시퍼렇게 살아있어요. 자, 우리가 볼까요? 어떻게 안 매어서 역사를 했는지 한번, 주의 말씀에 어떻게 안 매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하나님께서 매이지 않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죠? 말씀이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매였나요? 매이지 않았습니다. 매이지 않는 말씀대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누가 방해해요? 사단. 그죠? 그런데 매이지 않고 그 십자가에 지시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어요. 그죠? 말씀이 매이지 않아요. 자, 그러면 예수님 부활하고 승천하고 끝이었나요? 아니요. 매이지 않는 말씀이 지금도 우리의 삶에 발의 등이 되고 길에 빛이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잖아요. 주의 말씀은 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원리예요. 자, 이제 우리는 분명하게 이제 답을 알게 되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결코 매였는데 매이지 않는 삶을 사는 방법. 예? 이 중요한 중요한 영적인 진리예요. 매였는데 매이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누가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요? 환경과 여건과 우리의 삶은 매여요. 분명히 매입니다. 매여요. 그죠? 근데 그것만 보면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어떤 청년하고 지난주 금요일 날이군요, 얘기 나는데 자기가 이게 알바하는 그 매장이 월세가 800이래요. 근데 문 다 닫았대죠. 정부에서 300 지원한다며요. 지금 몇 개월을 닫았는데 여러분 상황이 어떤가요? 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지옥이 따로 없는 거예요. 지금 폐업을 할 수도 없어요. 왜? 대출 받아가지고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문을 못 닫는데요. 가만히 있어도 월세는 나가는 거예요. 이게 지옥이 아니에요? 죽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닫을 수도 없고 안 닫을 수도 없고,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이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그런 자영업으로 그렇지만 우리는 또 우리 각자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매인 상황이 있잖아요. 이게 현실인데 이 매인 상황에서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법이 매이는 상황을 매이지 않게 사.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매이는 상황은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를 하세요. 예? 그래서 이 진리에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는 이 상황을 변화시켜요. 이 말씀의 능력이에요. 그게 통치하고 있다는데 변화를 못 시킨다, 달라지게 못한다. 그러면 이거는 능력이 아니죠. 근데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인 이 상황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변화를 시켜요.
그래서 매였는데 매이지 않는 삶을 바울은 사는 것이 가능했단 말이에요. 우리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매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매인 내 상황을 해석하는 거예요. 매이지 않는 말씀으로 매인 내 상황을 해석하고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인 내 상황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그게 선교예요. 우리가 선교사로 산다는 게 그거예요. 이 모두가 매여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해석하고 적용해서 거기에 주의 나라가 임하면 그게 선교예요. 올해 우리 그거 사는 거예요. 그거. 우리 공동체가 그거 할 거예요. 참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올해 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교회 목회가요, 4년마다 한 번씩 우리가 선교를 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4년마다 한 번씩 SG 축제가 멈추고 선교 축제를 하는 거예요. 3년은 SG 세미나하고 한 해는 선교 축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올해가 딱 그 해인 거예요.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바꾸고 싶어요. 내년 거를 땡기고 그 다음 연도에 좀 풀리면 선교. 야, 이게 좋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올해 이걸 해야 돼요. 상황으로 매여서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어떤 전략을 짜야 되지? 고민이 많아요. 저도 지금도. 근데 분명한 건 뭐라고요? 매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그게 매이는 상황을 통치한다는 걸 믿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매인 상황에서 펼쳐가시는지, 그래서 선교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교를 행하는지 우리가 이때 경험해야 되지 않겠어요? 어려움이 와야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는 거죠. 주님의 진짜 평안이 정말로 이 불안하고 두려울 때 그 평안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거 좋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어떻게 시퍼렇게 살아계시니까. 죽은 하나님이라고 우리 믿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매이지 않는 말씀으로 해석하고 매이지 않는 말씀으로 적용하는 거예요. 어디에? 매인 상황에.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한번 보실래요? 오늘 뒤 구절은 괜히 읽은 게 아니에요. 자세히 풀 수는 없어요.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할게요. 근데 중요한 단어만 얘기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10절에 보이십니까? 참음. 거기 한번 동그라미 쳐보십시오.
11절에 죽었으면 거기 동그라미 쳐보십시오. 12절에 참으면 거기 동그라미 치십시오. 그 다음에 중반절에 12절에 주를 부인하면 거기 동그라미 치십시오. 요게 말씀으로 뭐예요? 우리가 해석하고 적용하고 살아야 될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얘기하면 참고 죽고 참고 주를 부인하지 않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서 참고 또 죽고 그 다음 뭐예요? 또 참고 주를 부인하지 않고 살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하나님이 이제 색깔 다른 게 있으면 표시를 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메인 상황에서 열매를 맺게 하신대요. 이렇게 다른 색깔이 있으면 동그라미 치십시오. 10절에 영광 동그라미 치십시오. 12절에 함께 살 것이요, 거기 동그라미 치십시오. 12절에 왕노릇 동그라미 치십시오. 12절 하반절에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거기를 동그라미 치십시오. 그러면 이런 열매를 주신다는 거예요. 영광, 부활, 왕노릇, 주도 우리를 부인하지 않으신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인하지 않고 인정한다면 이거 대박이죠, 대박. 요즘 애들 말로. 예. 이런 열매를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2021년 우리 교회 공동체 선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상황과 여건은 다 매였어요. 그렇죠? 선교하기도 매였고 우리의 환경도 매였고 묶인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것은 여호와 말씀은 매이지 않아요. 매이지 않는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으로 내 메인 상황을 해석하고 매이지 않는 말씀으로 우리의 메인 상황을 적용해 가잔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신다고요. 그럼 거기가 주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이런 간증들이, 이런 경험들이 우리에게 많아지길 원합니다. 그게 올 한 해 우리 공동체가 달려가야 될 방향입니다. 이 방향을 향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달려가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